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 행복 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오늘은 영업사원의 구십오 퍼센트가 모르는 정말 유익한 차량 구매 방법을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저한테 이메일이 굉장히 많이 날라와요. 중고차 영업사원이나 또는 신차 영업사원들이 저한테 굉장히 유익한 정보를 보고 배우고 있다고, 그리고 같이 이제 제휴할 방법이 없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문의가 저희 메일로 계속 들어오곤 합니다. 자, 이런 방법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실제로 K8을 이번에 할인을 굉장히 많이 받으면서 구입을 한 방법이에요. 여러분도 똑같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우선 신차 견적서를 한번 볼게요. K8 하이브리드 거의 풀옵션을 만약에 구입을 한다고 치면은 금리도 사실 삼 점 구 퍼센트보다 훨씬 더 올라갔습니다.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처음에 초기 비용으로 납부를 한다고 치면은 월 납입금이 사십팔 개월 동안 육십팔만 구천 원 정도가 나오게 돼요. 굉장히 비싸죠. 그리고 실제로 할인 금액도 없습니다. 더군다나 반도체 여파로 굉장히 오랜 시간 기다려야 해요. 중고를 볼게요. 와, 거의 신차급 중고차는 뭐 오천오백 킬로미터, 뭐 십 킬로미터 이렇게 뽑자마자 바로 중고차 사람들이 역으로 판매를 합니다. 내가 이거를 구입을 했으니까 더 가격을 얹어서 팔 거야. 오천만 원, 오천이백만 원 막 이런 게 오천사백만 원, 오천삼백만 원 굉장히 비싸요. 심지어 중고차는 이자율도 굉장히 높죠. 그래서 한 렌트사에서 이런 특판이 나왔습니다. 사실 렌트사마다 이렇게 다 대량으로 차량을 구입을 해오는 특판 차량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죠. 이런 할부들이랑 이런 중고차랑, 중고차부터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중고차는 현재 최저 이자가 신용이 굉장히 좋았을 때 사 점 오 퍼센트 정도예요. 그리고 대한민국 평균 사람들도 팔 퍼센트 이상의 이자율을 받습니다. 그럼 이미 이자에서만 사십팔 개월 동안 천만 원이 나가요. 구입을 하면 굉장히 불이익이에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일시불로 차를 구입을 하고 싶은데 그럼 어떡하냐? 이 특가 차량으로 오천이백사십삼만 원, 가장 비싼 풀옵으로 제가 견적을 냈습니다. 저 또한 이 차량으로 구입을 했고요. 이십사 개월 동안 월 납부금이 백오십사만 팔천팔백 원이 나왔어요. 그리고 만기 인수 가격 천구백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총 들어가는 비용은 오천육백이십칠만 원. 저는 보험료가 조금 더 많이 나와서 이런 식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만기 인수 가격을 가장 낮췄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웬만하면 다 인수를 한다는 뜻이고, 월 납부금이 백만 원이에요. 그리고 보증금을 처음에 이천육백삼십만 원을 냈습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내가 이 차를 인수를 할 때 천육백만 원을 돌려받고 인수를 하겠죠. 왜냐면은 만기 인수 가격이 천만 원이니까. 그러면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할부에 들어가는 비용을 사실 계산을 안 하세요.
어, 렌트료 굉장히 비싸잖아. 그래서 이것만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실제로 차가 굉장히 여러 대가 있는데 보험료가 한 백삼십에서 백사십만 원 정도가 나와요. 가장 저렴한 인터넷 다이렉트 보험 중에 가장 저렴한 쪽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백삼십에서 백사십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할부에 들어가는 비용, 아까 견적기를 보셨죠? 육십팔만 구천오백오십일 원, 훨씬 더 비싸요. 하지만 할부는 나중에 인수 비용이 없지만 그동안 내는 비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취득세랑 초기 비용이 이천사백십오만 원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다가 보험료, 자동차세, 뭐 건강보험료 등을 더하면은 굉장히 더 불어납니다. 장기 렌트의 총비용 오천팔백오십이만 원이에요. 제가 실제로 구입한 장기 렌트 차량. 여러분이 만약에 보험료가 더 많이 나오면은 뭐 예를 들어 백오십이 나온다 그러면은 육백만 원으로 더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보험료가 육십에서 칠십만 원만 나온다 그러면은 이십사 개월이나 삼십육 개월로 하시는 게 나아요. 왜냐면은 보험료가 비싸신 분들 삼십육 개월 이상이 지나면은 보험료율이 완전히 초기화가 돼요. 그래서 보험이 굉장히 저렴한 분들 이십사 개월이나 삼십육 개월로 장기 렌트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건강보험료, 이거는 여러분이 꼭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나는 이 차를 구입을 했을 때 건강보험료가 얼마나 오르는지, 사 대 보험이 가입된 직장인, 이거는 제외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삼 점 삼 퍼센트 공제를 받는 영업사원분들이나 사업자분들은 자기가 얼마나 더 오르는지 꼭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요. 합계가 육천사백십칠만 원. 장기 렌트는 여기서 나중에 잔존가치의 약 칠 퍼센트가 사 년 뒤에 취득세로 나오게 됩니다. 사업자분들은 뭐 회사 일로 쓸 수도 있겠지만 가족분들이랑 여행도 가고 이러지 않느냐라고 해서 감가상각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감가상각이 된 금액만 비용 처리가 가능해요. 근데 장기 렌트는 전액 비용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세금 감면 혜택이 더 높죠. 그리고 매월 세금 계산서 한 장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손비 처리도 굉장히 쉬워요. 근데 할부는 뭐 보험료 따로, 자동차세 따로, 뭐 취등록세 이만큼 나온 거 따로 다 모아서 손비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합니다. 제가 실제로 구입한 방법이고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만 가지 이상의 방법이 있어요. 차량 구입 방법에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정말 꼼꼼히 다 비교를 해서 구입을 해보셔야 됩니다. 물론 신차로 구입할 분들도 대리점에도 당연히 가보시고 문의를 주세요. 그래야 얼마나 더 저렴한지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강남에 가보면은 오 년 미만의 국산차 기준으로는 웬만하면 다 하허호예요. 사업하는 분들도 많고 회사도 당연히 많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돌아가면은 이득이 될까, 이런 부분들을 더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장기 렌트라는 상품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어? 이거는 리스랑 똑같지 않냐 이러는 분들도 많을 텐데 리스랑 전혀 다른 상품입니다. 왜냐면은 장기 렌트는 차량도 공장에서 직접 대량으로 구입을 해오고 보험도 대량으로 들어요. 그리고 리스랑은 다르게 취등록세도 영업용 차량으로 말 그대로 렌트카 이렇게 간주하기 때문에 렌트사에서도 초반에 취득세를 굉장히 저렴하게 냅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 차량 중에 가장 많은 차는 장기렌트예요. 한 네 대 정도를 장기렌트를 소유하고 있고요. 네, 웬만하면 다 장기렌트로 뽑았습니다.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다 비교해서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특가 차량, 소중한 특가 정보 네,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